안녕하십니까. 이십일 세기 병원 배재성 원장입니다. 오늘은 허리 수술 후 허리 근육 강화 운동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디스크나 협착증 수술을 하고 나서 통증이 이제 좋아지더라도 근육과 인대 조직은 좀 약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우리가 이제 일상 활동으로 복귀하기 위해서는 근육 강화 운동을 통해 가지고 환부의 재발 방지라든지 기능을 되돌린다는 데 목적이 있고요. 또 운동을 하면서 심리적인 자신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수술의 방식에 따라 이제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, 현미경 수술이라든지 내시경 수술 같은 단순 감압술 같은 경우에는 보조기 착용을 우리가 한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하게 됩니다. 환부가 회복될 때까지는 이제 무리한 운동을 피하고 가볍게 걷기 운동이라든지 체력 관리만 하시다가 보조기를 풀고 나서는 이제 운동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. 회복 정도에 따라 이제 단계적으로 운동을 하게 되는데, 삼 개월까지는 가벼운 정도로 유산소 운동, 걷기 운동 위주로 하고, 누워가지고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는 스트레칭 운동이라든지 벽에 기대서 하는 가벼운 스쿼트 정도, 삼 개월 정도 지나서는 실내 자전거라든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힙 브릿지 운동, 가벼운 수영도 가능하고요. 보통 이제 그 운동을 강화하고 본격적인 이제 코어 강화 운동을 하는 거는 육 개월 이후에 권장을 하는데, 플랭크, 스쿼트, 필라테스 같은 운동도 권장되고 있습니다. 처음에 보조기 착용을 하고 있을 때는 이제 활동을 아무래도 좀 제한하게 됩니다. 누워있는 자세에서 일어날 때 갑자기 자세 변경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통나무가 이렇게 돌아가듯이 말이죠. 누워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고 팔로 이렇게 기대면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식으로 자세 변경할 때 좀 신경을 써야 되고요. 또 앉았다 일어날 때도 양쪽에 팔을 힘을 줘서 다리와 골반 쪽에 이제 근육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지지하고 일어나는, 앉았다 일어날 때, 누웠다 일어날 때 자세에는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. 허리 수술 후 평상시 허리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상근 스트레칭입니다. 이 스트레칭은 이상근과 둔근 이완 및 좌골신경 압박 감소의 목적이 있습니다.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 한쪽 발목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립니다. 이때 다리는 숫자 사 모양이 되겠죠. 그 다음 무릎 아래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. 엉덩이 깊은 부위에 당김이 느껴지실 텐데 이를 이십, 삼십 초 유지하며 좌우로 이, 삼 회 반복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오픈 북 스트레칭입니다. 이 스트레칭은 흉추 가동성 향상 및 척추 주변 긴장 완화의 목적이 있습니다. 우선 옆으로 누워 무릎을 구십 도로 굽힙니다. 그 다음 두 손을 겹쳐 가슴 위에 놓고 위쪽 팔을 열어 시선과 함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합니다. 이를 십에서 십이 회 정도 양쪽 모두 반복합니다. 이번에는 허리 수술 후 평상시 운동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캣 카멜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척추의 유연성 회복 및 통증 완화의 목적이 있습니다. 우선 네발 기기 자세에서 시작합니다. 그 다음 숨을 내쉬며 등을 천장 쪽으로 둥글게 말아줍니다. 흔히들 고양이 자세라고도 하죠. 이후 숨을 들이마시며 등을 아래로 내리고 가슴을 폅니다. 이는 낙타 자세라고도 부릅니다. 이렇게 고양이 자세와 낙타 자세를 부드럽게 십 회 반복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브릿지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둔근 강화로 허리 부담을 감소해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무릎을 세운 채 누운 자세로 시작합니다. 엉덩이를 들어 올려 무릎, 엉덩이, 어깨가 일직선이 되도록 하고 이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주의하셔야 합니다. 이 동작을 오 초 유지 후 천천히 내려오며 십에서 십오 회 반복합니다. 오늘은 허리 수술 후 허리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오늘 운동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지금까지 이십일 세기 병원 배재성 원장이었습니다.